에피소드에 나온 프링크 교수는 스프링필드의 최고의 천재 과학자로 새로운 기술에 대한 관심이 많습니다. 뭐 다른 영상들은 그가 부와 명예를 얻고 싶어서 개발했다라고 하지만 에피소드를 잘 보시면 사실은 다릅니다. 그는 순수한 과학자로서 암호화폐라는 신기술로 수학적, 과학적 원리로 구현해보고자 했고 자신만의 알고리즘으로 프링크 코인을 개발했던 것이었는데요. 얼마 뒤 그의 코인이 대박 나면서 그는 단번에 최고 부자로 등극하고 사람들은 그를 갑자기 존경하기 시작하죠. 그런데 학교 과제로 프링크 교수를 찾아온 리사에게 프링크 코인에 대해 설명해주는 장면이 있는데요. 자신의 코인이 얼마나 이슈되었는지부터 설명해주며 신문을 보여주는데 여기 보이는 이미지가 꽤나 익숙한 이미지가 보입니다. 바로 시바이누의 로고를 빼다 박은 이미지인데요. 이게 뭐? 싶겠지만 놀랍게도 이 에피소드가 나온 일자는 시바 출시일보다 육 개월 앞선 이천이십 년 이월입니다. 하지만 시바이누 코인이 출시된 것은 이천이십 년 팔월이죠. 놀라운 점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뒤를 이어서 리사에게 가상화폐가 무엇인지에 대해 설명해 주려고 영상을 하나 보여주는데요.
Data spread across multiple platforms from Shanghai to Grenada. In your wallet, I'm in your computer. Oh yeah.
And when one ledger book gets filled up, we add to a chain of previous books. That's the blockchain.
Later, glitches.
It went in. It went in! It went in! It went in! It went in! You saw it! It went in!
이 영상 속에 뉴스를 가장한 문구가 흐릅니다. 사실 정말 티비 생방송도 아니고 암호화폐를 설명하겠다고 만들어진 영상에서 뉴스 속보가 지나가는 것이 이상하지 않으신가요? 저 또한 이상함을 느끼고 천천히 영상을 돌려보며 번역기를 돌려보았습니다. 팔월에는 기상 악화로 폭설이 예상됩니다. 가축과 반려동물이 눈에 파묻히지 않도록 보호해 주시기 바랍니다. 방금 느끼셨듯이 생방송도 아닌 게 긴급 속보를 내는 것이며 팔월에 대폭설이라니 아무리 애니라지만 너무 터무니없는 부분이라고 보이는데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아까 말씀드린 시바이누 코인 출시일이 혹시 바로 생각나신 분 계신가요? 이천이십 년 팔월 시바이누가 탄생했고 그리고 이 에피소드는 이천이십 년 이월에 방영되었죠. 그럼 심슨 제작자들은 십구 년도부터 이미 시바이누의 존재를 알고서 제작을 시작했다는 말이 되는데요. 자세한 내막은 지금으로서 알 순 없지만 심슨 관계자들은 무언가 분명하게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프링크 교수가 큰 부와 명예를 가진 것이 속쓰렸던 스프링필드의 번즈 사장은 본인도 코인을 만들기 위해 유명한 과학자들을 모아서 프링크 교수의 암호화폐 방정식을 풀게 만듭니다. 하지만 프링크 교수를 제외한 이들은 이 방정식을 풀어서 암호화폐를 만들 만한 능력을 가진 사람이 없었는데요. 프링크에게 도움을 받기는 싫지만 여전히 그처럼 더 큰 부와 명예를 가지고 싶었던 번즈는 결국 답답함에 이 방정식을 스프링필드 중앙공원에 설치해보자는 지푸라기 같은 생각을 합니다. 유명하다는 과학자들도 풀지 못한 것을 일반 시민들에게 보여주면 뭐 상황이 달라지나 싶지만 이틀날이 지나던 새벽에 누군가가 이 문제를 풀어놓았고 심지어는 그게 정말 코인을 만들 수 있는 해답이었던 건데요.
근데 이 칠판에 적혀져 있는 방정식을 조금만 들여다보면 제작진이 숨겨놓은 코인들이 있습니다. 바로 비트코인, 라이트코인, 도지코인, 그리고 에피소드의 프링크코인. 이 코인들을 적어놓은 이유가 무엇일까 생각해보던 와중 한 가지 알아버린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실제로 적혀있는 순서와 같이 출시되었었다는 사실입니다. 비트코인과 라이트코인은 가상화폐의 아담과 이브인 것은 다들 아실 텐데요. 그리고 밈코인의 대표주자인 도지코인이 출시되었던 것이죠. 이 메이저 코인 옆으로는 이것들과 같다라는 기호와 함께 에스에이치에이 이백오십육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에스에이치에이는 시바이누를 뜻하는 것으로 볼 수밖에 없는데요. 실제 시바이누는 위의 코인들의 장점들만을 취합해서 보완하고자 시작되며 자칭 도지킬러라고 계획된 프로젝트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심슨의 방정식은 잘 살펴보면 시바이누를 메이저 코인들과 동급으로 만든 것에서 그치지 않았죠. 또 다른 계획을 세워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칠판에서 아무에게도 주목받지 못했던 단서가 남겨져 있는 것입니다. 예, 비트, 라이트, 도지, 시바 아래로 방정식을 살펴보면 맨 아래에 있는 큐더블유이, 저는 이 부분이 의미 없이 새겨진 것이 아니라고 느꼈습니다. 처음 이것을 봤을 때는 어떤 코인의 이름이 아닌가라고 생각했지만 사실 이 큐이더블유는 하나의 단어가 아니라 각기 다른 단어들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많은 팬들은 무의미한 문구로 넘겼지만 심슨에서 그럴 리가 없죠. 이건 은밀하게 숨겨진 디지털 금융 예언 코드일 수도 있습니다. 저는 여러 상황들을 연결지어보며 분석한 결과 결론적으로 이 큐더블유이가 암호화폐 생태계의 축을 암시한다는 걸 알아챘습니다. 우선 Q는 현재 큐엔이라고 불리며 전 세계 블록체인을 하나로 연결하려는 오에스 레벨 기술의 이름입니다. 창립자 길버트 버디안이 글로벌 화폐로서의 목적으로 현재도 영국의 페이 유케이와 협업해 금융결제 인프라를 테스트 중이며 영국뿐만 아니라 아메리카와 아시아의 중앙은행과도 실험 진행 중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딱 봐도 큐엔은 전 세계 블록체인을 하나의 인터넷처럼 연결하는 것이라는 궁극의 목표를 가진 프로젝트죠. 블록체인은 많지만 이들은 서로 연결되어 있지 않다. 이들을 하나로 묶는 인터넷의 티씨피아이피 같은 표준이 되겠다라는 목표를 실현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단순히 코인만 연결하는 것이 아닌 씨비디씨, 은행의 자산운용 시스템, 정부의 보건의료체계 등에도 블록체인 기술을 안전하게 연결시키고자 하는 큰 목표를 가지고 그저 매매를 위한 코인이 아닌 카드 결제처럼 블록체인을 쓸 수 있는 인프라를 구성하여 글로벌 화폐로서 자리하려는 것입니다. 큐더블유이 중에 W는 코인에 관심이 조금이라도 있으시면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씨이오 샘 올트먼의 월드코인으로 현재 월드코인은 삼성전자와도 협약하고 있으며 사람의 눈을 스캔해 디지털 신원을 부여하는 글로벌 프로젝트를 실행 중입니다. 이는 에너지 웹토큰이라는 탄소와 전력망 토큰화를 목표로 하는 에너지 기반 토큰입니다. 유럽연합과 유엔의 사업 파트너로서 자리하고 있죠. 이 각각의 사업 프로젝트들을 포기하지 않고 분석해보니 놀라운 진실을 하나 알아냈습니다. 이 큐더블유이는 기술 글로벌 공공기관이라는 궁극적으로 전세계 통합 통화로서 자리 잡겠다는 뚜렷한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그 프로젝트들의 앞글자만 따놓은 것이 아닌 위 프로젝트들을 기반으로 완성된 코인이 있다는 사실인데요. 완성된 코인의 존재. 근데 이보다 저희를 더 놀랍게 만든 것은 완성된 코인에는 또 트럼프도 손잡고 있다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 지금 큐더블유이와 도널드 트럼프까지의 의미를 알아채신 분이 있을까요? 이제 정말 지폐가 사라지며 암호화폐만 남게 될 수도 있는 새로운 시대가 올 수 있음을 알리는 서막이라 보입니다. 코인 시장에 오래 계셨던 분들이라면 트럼프 일가는 직접 채굴장을 만들어 시바이누를 채굴할 정도로 코인에 진심이신 거 모를 리가 없습니다. 따끔하게 말씀드리자면 심슨의 방정식은 눈속임 정도로밖에 안 보이고 진짜 계획은 그 아래에 다 숨겨져 있던 것이죠. 칠판에 적혀있던 이 큐더블유이는 왼쪽의 모든 코인들을 통합시킬 글로벌 암호화폐 탄생의 암시였습니다. 큐더블유이 중에 Q를 다시 보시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가 암호화폐 관련 서비스에 대해 강경한 규제 기조를 유지해왔습니다. 그렇게 암호화폐에 인색하게 굴던 에스이씨에도 변화의 바람이 불기 시작한 것입니다. 에스이씨는 블록체인 기술을 사용할 수 있는 방안을 탐색하며 투자자 안전과 시장의 투명성을 확보하면서 암호화폐로 하여금 새로운 시대를 받아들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큐엔도 씨비디씨와 은행 자산 시스템, 정부 체계들에 접근할 명분이 생기며 전 세계 블록체인을 하나로 연결하겠다는 궁극의 목표에 더 가까워지고 있죠. 왜 이런 변화가 일어나는 걸까요? 단순히 트럼프 대통령 한 사람의 의지 때문만은 아닙니다. 미국은 이공삼공 비전의 핵심 전략으로 디지털 경제의 허브 구축을 목표로 하고 있고, 기존 금융 시스템을 디지털 기술로 혁신하고 글로벌 자본과 기술이 모이는 최첨단 금융 생태계를 구축하려는 그림을 그리고 있는 겁니다. 과거에는 암호화폐에 대해 부정적인 견해를 보이기도 했지만 이제는 디지털 자산의 잠재력을 인정하고 적극적으로 육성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죠. 실제로 트럼프 행정부는 암호화폐 관련 정책을 추진하거나 주요 암호화폐 기업들과의 교류를 활발히 이어나가는 등 이전과는 확연히 다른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암호화폐 분야에 새로운 기회를 제공할 뿐만 아니라 미국이 세계적인 디지털 금융의 중심지로 발돋움하는 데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주요 기업들 역시 이러한 흐름에 맞춰 트럼프 대통령의 행보를 지지하며 미래 디지털 경제를 선점하기 위한 투자와 협력을 확대하는 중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큐더블유이와 흥미로운 연결고리가 등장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 후 암호화폐 시장을 활성화시키려 하면서 그 핵심 동력으로 떠오르는 것이 바로 스테이블 코인과 디파이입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이제 금융시장에 전에 없던 새 시대가 열릴 수 있다는 뜻이죠. 더 나아가 전 세계 송금 시장에서 기존 은행 시스템을 우회하는 새로운 인프라가 구축되고 있다는 중요한 사실을 시사합니다. 그럼 여기서 Q는 다양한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연결하여 국경에 구애받지 않도록 금융시장의 상호 운용성을 높이는 역할을 이야기하는 것인데요. 그리고 W는 샘 올트먼의 월드코인을 지칭합니다. 놀랍게도 이천이십오 년 현재 미국이 전 세계에서 가장 활발하게 암호화폐를 도입하고 있는 국가라는 사실 알고 계시죠? 그렇다 보니 미국 내에서 월드코인과 같은 신원인증 기반의 암호화폐는 다양한 분야에서 실질적인 활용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 정부가 추진 중인 디지털 달러와의 연동을 위한 testbed 역할까지 수행하고 있죠. 바로 그런 미국의 대표적인 프로젝트 중 하나가 큐더블유이의 더블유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묶어주는 마지막 퍼즐이 남아 있습니다. 바로 이는 에너지 기반 토큰 이더블유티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에 미국 전략적 파트너들과의 관계에서 미래 금융 시스템의 혁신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암호화폐를 시작으로 에너지, 인프라, 기술 스타트업, 스마트 시티 등 다양한 분야에서 대규모 투자와 협력의 가능성을 모색하는 중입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글로벌 경제의 변화와 특정 지정학적 리스크 속에서 달러를 거치지 않고 직접 결제하는 시스템 구축에 합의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칠판에 적힌 큐더블유이의 모든 요소가 암호화폐라는 혁신을 통해 각 국가와 산업 간의 연결점을 제공하고 있다는 뜻이죠. 자, 그럼 이렇게 모든 퍼즐들이 하나씩 맞아가고 있는데 우리가 찾는 해답은 어디에 있을까요? 큐더블유이의 모든 요소가 결국 하나의 코인으로 수렴되는 완벽한 이유를 지금부터 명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코인은 현재 미국에서 가장 적극적으로 채택되고 있는 디지털 자산 중 하나인데요. 미국의 주요 금융기관들은 이 코인의 기술적 토대와 실제 적용 가능성이 현대 금융 시스템의 원칙에 더할 나위 없이 부합한다고 평가하고 있죠. 이미 수년에 걸쳐 단단하게 구축된 여러 강력한 유에스 파트너십들이 이러한 흐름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화폐의 가장 큰 무기는 기존 금융 시스템과 유기적으로 연결될 수 있는 상호 운용성을 제공한다는 점입니다. 여기에 더해 에너지 효율적인 블록체인 기술 덕분에 거래 속도는 눈에 띄게 빠르고 수수료는 훨씬 저렴하죠. 특히 미국은 이 코인을 가장 활발하게 사용하는 국가 중 한 곳입니다. 흥미로운 건 디지털 달러 프로젝트에서 이 코인의 기업용 솔루션이 핵심 인프라로 진지하게 검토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게다가 최근 주요 거래소 해킹 사건 이후 더 안전하고 분산된 대안으로서 이 코인이 더욱 주목받고 있는데요. 종합해보면 이렇습니다. 미국의 방대한 금융자본, 혁신적인 블록체인 기술, 그리고 거대한 미국 시장이 바로 이 코인의 플랫폼 위에서 하나로 융합되고 있죠. 이게 바로 심슨 가족이 예견했던 시나리오이며 그 중심에 바로 이 코인이 우뚝 서 있는 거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사실, 이 코인이 업비트에도 상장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코인을 여러분에게 아낌없이 공유해 드릴 예정인데요. 지금 차트를 보시면 느끼겠지만 이천이십일 년 대불장 이후 몇 년간 너무나도 의미심장하게 긴 횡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게 대체 뭘 뜻하는 걸까요? 저는 이 움직임이 엄청난 폭발의 에너지를 배출하기 위해 응축하는 단계라고 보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란과 이스라엘 전쟁으로 무역 항로가 위험해지며 전 세계적으로 뻗어나가야 하는 핵심 항로가 막힐 위기에 처해지면서 글로벌 경제 불안으로 기존 금융 시스템에 대한 불신이 깊어지고 있다는 사실 다들 아시죠? 바로 그때 이 코인이 글로벌 금융 호환성 측면에서 완벽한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미국과 주요 국가들 간의 에너지 대금 결제가 이 코인으로 가능해지고 미국의 디지털 달러도 이 코인 기반으로 확장될 수 있습니다. 결국 전 세계가 제재를 우회하기 위한 새로운 결제 시스템을 찾게 될 것이고 당연히 이 코인이 선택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는 것이죠. 자, 그럼 여러분 한 분 한 분께 빠짐없이 제가 엄청난 공을 들여 파헤친 이 코인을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공유해 드리기 전에 저도 정말 공들인 정보 받아가시니 저에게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런 여러분의 터치 한 번이 저에게 큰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댓글에 구독이라고 남겨주시고 공일공 칠육팔오 구팔오사로 구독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구독자 확인 후 정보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심슨의 예언들은 말도 안 된다고 생각들지만 정말로 모두 현실이 되었죠. 심슨은 그동안 놀라운 적중률을 보여줬습니다. 설마 이번만큼은 예외라고 생각하시는 건 아니시죠? 백만 분의 일도 안 되는 확률을 뚫고 실현된 예언들을 생각하면 지금 우리가 마주한 이 상황이 결코 우연이 아님을 깨닫게 될 겁니다. 이 모든 삶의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하지만 역사는 선택한 자의 것입니다. 공일공 칠육팔오 구팔오사로 구독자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한 분도 놓치지 않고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어떤 삶을 살아갈지는 직접 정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